우리는 살아가면서 종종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나 평가에 신경 쓰며 스스로를 작게 만들곤 합니다. 어쩌면 무의식 중에 타인의 기대에 자신을 맞추려 애쓰고 그 과정에서 본연의 빛을 잃어가기도 합니다. 혹시 내가 너무 만만하게 보이나? 하는 생각에 마음이 불편했던 적은 없으신가요? 이러한 고민은 비단 우리만의 것이 아닐 것입니다. 역사 속 많은 현인들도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을 지키고 스스로의 가치를 드러내는 방법에 대해 깊이 사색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런 지혜를 찾아 조선 후기 실학의 거장이자 우리 민족의 위대한 스승인 다산 정약용 선생의 삶과 가르침을 통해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 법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은 그야말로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습니다. 십팔 세기 말 조선 사회가 격동하던 시기에 태어나 젊은 나이에 과거에 급제하여 정조의 총애를 받으며 개혁을 주도했습니다. 하지만 시대의 흐름과 당파 싸움의 소용돌이 속에서 그는 혹독한 시련을 겪어야 했습니다. 특히 그의 인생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바로 십팔 년간의 기나긴 유배 생활입니다. 전라도 강진에서의 유배는 그에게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커다란 고통과 인내를 요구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떨어져 외로운 타지에서 생활해야 했으며 학문에 대한 열정은 넘쳤으나 현실적인 제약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다산은 이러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혹독한 유배의 시간을 학문 연구와 저술 활동에 매진하는 기회로 삼았습니다. 목민심서, 흠흠신서, 경세유표 등 수많은 역작들이 바로 이 유배지에서 탄생했습니다. 이 책들은 당시 조선 사회의 문제점을 날카롭게 지적하고 백성의 삶을 이롭게 할 수 있는 실질적인 개혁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그의 학문적 깊이와 실천적 정신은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큰 울림을 주며 그의 지혜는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가르침이 됩니다. 특히 그의 가르침 중에는 스스로를 단단하게 만들고 다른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으며 나아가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삶의 자세에 대한 지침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다산의 지혜를 통해 우리는 어떻게 스스로를 지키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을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어쩌면 오늘 이야기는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변화를 가져다 줄 씨앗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마음을 열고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지혜는 바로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의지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다산 정약용 선생은 일생 동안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겪었습니다. 그는 천팔백일 년 신유박해로 인해 유배를 떠나야 했고 무려 십팔 년이라는 긴 세월을 전라도 강진에서 보냈습니다. 당시의 유배 생활은 현대인의 상상을 초월하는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고향과 가족에 대한 그리움, 미래에 대한 불안감, 그리고 언제 끝날지 모르는 유배 생활은 그 어떤 사람이라도 쉽게 좌절하게 만들 법했습니다. 그러나 다산은 그러한 절망 속에서도 결코 희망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유배지를 학문의 성지로 삼아 오백여 권에 달하는 방대한 저술을 남겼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높은 현실의 벽을 넘는 의지를 가져라. 절망 속에서도 꿈을 잃지 말고 어려움은 일시적이라고 생각하라. 이 말씀은 우리에게 큰 용기와 영감을 줍니다. 삶을 살다 보면 뜻대로 되지 않는 순간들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때로는 도저히 헤쳐나갈 수 없을 것 같은 절망감에 사로잡히기도 하죠. 마치 어두운 터널 속에 갇힌 것처럼 출구를 찾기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기도 합니다. 직장에서의 좌절, 인간관계에서의 갈등, 건강상의 문제 등 우리를 벼랑 끝으로 내모는 시련들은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다산은 그러한 순간에도 희망을 놓지 않는 강한 의지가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그의 삶 자체가 역경을 극복한 산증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유배지에서도 학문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고 제자들을 가르치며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만만하게 보이지 않기 위해서는 외부의 시련에 쉽게 무너지지 않는 내면의 힘이 필요합니다. 어려움이 닥쳤을 때 나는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고 끈기 있게 도전하는 모습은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역경 속에서도 꿋꿋하게 자신의 길을 가는 사람에게는 함부로 대할 수 없는 존경심이 우러나오기 마련입니다. 절망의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는 굳건한 태도는 여러분을 더욱 단단하고 존경받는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자존감을 높이는 것을 넘어 타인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여러분의 존재감을 더욱 확고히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지혜는 끊임없는 자기 수양을 통한 내면과 외면의 성장입니다. 다산은 내면과 외면을 모두 가꾸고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남을 사랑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발전시키는 것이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의미입니다. 만만하게 보이지 않기 위해서는 스스로를 존중하고 가꾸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자기 수양은 단순히 겉모습만을 치장하는 것을 넘어 내면의 성숙을 위한 끊임없는 노력을 포함합니다. 다산은 평생을 학문에 정진하며 자신의 내면을 갈고 닦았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독서하고 사색하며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기준을 세우고 마음을 다스리는 법을 배웠습니다. 또한 그는 단순히 이론에만 머무르지 않고 직접 백성의 삶을 들여다보고 그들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며 자신의 학문을 실천했습니다. 예를 들어 꾸준한 독서나 배움을 통해 지식을 쌓고 명상이나 성찰을 통해 마음을 다스리는 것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현대사회에서 자기 수양은 더욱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꾸준한 운동을 통해 건강한 신체를 유지하는 것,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습득하여 전문성을 키우는 것, 취미 생활을 통해 삶의 균형을 맞추는 것 등 이 모든 것이 자신을 가꾸는 행위입니다. 자신의 가치를 높이고 내면을 굳건히 다지는 사람에게는 함부로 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자연스럽게 풍기는 아우라가 있습니다. 또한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타인에게도 예의를 갖추고 존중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다산은 예의는 자신을 대하듯 남을 대하는 데에서 시작되며 존경은 되돌려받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진정으로 자신을 사랑하고 타인을 존중할 줄 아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도 존경받을 자격이 충분합니다. 스스로를 귀하게 여기고 타인을 존중할 때 비로소 여러분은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 단단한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의 행동 하나하나에 신뢰와 권위를 부여하며 타인으로 하여금 여러분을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지혜는 욕망의 절제와 다스림입니다. 다산은 욕심은 버리는 것이 아니라 다스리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인간의 욕망 자체를 부정하거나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현명하게 통제하고 조절하는 지혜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크고 작은 욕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돈에 대한 욕망, 명예에 대한 욕망, 성공에 대한 욕망, 혹은 단순한 쾌락에 대한 욕망까지. 이러한 욕망들은 때로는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통제되지 않은 욕망은 우리 자신은 물론 주변 사람들에게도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다산은 이러한 욕망이나 감정은 그 자체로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없다고 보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욕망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있다는 것이죠. 만약 욕망이 절제되지 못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방식으로 사용된다면 그것은 분명 옳지 않은 것이 됩니다. 만만하게 보이지 않기 위해서는 자신의 감정과 욕망에 휘둘리지 않는 자제력이 필요합니다. 감정적으로 행동하거나 즉흥적인 욕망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은 쉽게 예측 가능하고 따라서 만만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마치 급류에 휩쓸리는 나뭇잎처럼 자신의 중심을 잃고 외부의 자극에 쉽게 반응하는 모습은 타인에게 약점을 드러내는 것과 같습니다. 반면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하고 상황을 냉철하게 판단하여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는 사람은 더욱 신뢰감을 줍니다. 예를 들어 순간적인 분노에 휩싸여 경솔한 말을 내뱉기보다는 한 번 더 생각하고 침착하게 대응하는 모습은 상대방에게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충동적인 소비 욕구에 굴복하기보다는 장기적인 안목으로 계획적인 재정 관리를 하는 모습은 스스로에 대한 통제력을 보여줍니다. 욕망을 무조건 억누르기보다는 그것을 인지하고 건강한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지혜를 통해 우리는 더욱 성숙하고 존경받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자기 통제력의 중요한 지표이며 스스로의 욕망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은 결코 만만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타인에게 깊은 신뢰와 존경을 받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 지혜는 앎과 행동의 일치를 통한 실천의 중요성입니다. 다산은 끊임없이 배우고 실천하며 앎과 행동의 일치를 강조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책상에 앉아 이론적인 지식만을 탐구하는 학자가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백성들의 삶 속으로 들어가 그들의 고통을 함께하고 자신이 배운 지식을 바탕으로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려 노력했습니다. 다산은 이론적인 지식에만 머무르지 않고 실제로 행동하고 실천하는 삶의 중요성을 역설했습니다. 만만하게 보이지 않기 위해서는 말뿐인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아는 것을 삶 속에서 직접 실천하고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분야에 대해 깊이 있는 지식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을 실제 문제 해결에 적용하거나 타인에게 도움을 주는 방식으로 실천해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리더의 자리에 있다면 단순히 지시만 내리는 것이 아니라 솔선수범하여 행동으로 보여주는 리더가 되어야 합니다. 말만 번지르르 하고 실제 행동이 따르지 않는 사람은 쉽게 신뢰를 잃고 결국 만만하게 보이게 됩니다. 아무리 좋은 말과 번지르르한 이론을 늘어놓아도 그것이 실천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공허한 메아리에 불과합니다. 사람들은 말보다 행동을 통해 그 사람의 진정성을 판단합니다. 반대로 묵묵히 자신의 일을 해내고 약속을 지키며 배운 것을 삶에 적용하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신뢰와 존경을 얻게 됩니다. 다산의 삶 자체가 바로 앎과 행동의 일치를 보여주는 표본이었습니다. 그가 남긴 수많은 저술들은 단순히 이론서가 아니라 백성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고자 하는 그의 실천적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가 목민관으로서 백성을 다스리고 유배지에서 수많은 개혁 방안을 제시했던 것은 바로 앎을 실천으로 옮기는 그의 강한 의지 때문이었습니다. 현대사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지식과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더라도 그것을 실행에 옮기지 않으면 아무런 가치를 창출할 수 없습니다. 앎을 통해 얻은 깨달음을 실제 삶에 적용하고 작은 것이라도 꾸준히 실천하는 태도는 여러분의 존재감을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아는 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용기와 꾸준함은 여러분을 더욱 강력하고 존중받는 존재로 만들 것입니다. 이는 여러분의 전문성과 신뢰도를 높여 타인이 여러분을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할 핵심적인 요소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책임의식과 나눔의 자세입니다. 다산 정약용의 지혜는 노년 시대에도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돕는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안녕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 전체의 이익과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삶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다산은 인내심, 노력, 끈기, 믿음 외에 사회 이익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사회에 기여하는 삶을 살라고 조언합니다. 만만하게 보이지 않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는 좁은 시야에서 벗어나 더 큰 공동체를 위한 기여를 고민해야 합니다. 자신의 재능과 능력을 사용하여 타인에게 도움을 주고 사회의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데 동참하는 것은 여러분의 존재감을 더욱 확고히 합니다. 나눔과 베풀의 자세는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여러분을 더욱 존경받는 존재로 만듭니다.
자신의 이익만을 쫓는 사람은 쉽게 비난받거나 무시당할 수 있지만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타인을 돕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존경을 받게 됩니다. 마치 숲속의 큰 나무가 주변의 작은 식물들에게 그늘을 제공하고 새들에게 쉼터를 제공하듯이 사회에 기여하는 사람은 더 큰 존재감을 가지게 됩니다. 다산은 백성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평생을 바쳤습니다. 그에게 학문은 단순히 개인의 영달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백성을 이롭게 하고 사회를 개혁하는 도구였습니다. 그가 목민심서를 통해 관리들이 백성을 어떻게 다스려야 하는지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하고 흠흠신서를 통해 억울한 백성이 없도록 형벌 제도를 개선하려 했던 것은 모두 사회적 책임의식의 발현이었습니다. 이러한 높은 사회적 책임의식은 그를 위대한 인물로 기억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도 주변 사람들과 공동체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실천해 보세요. 작은 도움의 손길이라도 좋습니다. 재능 기부, 자원봉사, 혹은 직장 내에서 동료들을 돕는 일 등 다양한 방식으로 사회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은 단순히 개인을 넘어선 더 큰 의미를 가진 존재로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이는 여러분의 인간적 깊이와 성숙도를 보여주며 타인에게 긍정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게 할 것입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의 지혜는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그의 삶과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 법이 단순히 강한 척하거나 남을 누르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내면의 단단함과 진정한 지혜, 그리고 타인에 대한 존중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의지, 끊임없는 자기 수양을 통한 내면과 외면의 성장, 자신의 감정과 욕망을 현명하게 다스리는 절제력, 아는 것을 삶 속에서 직접 실천하는 행동력, 그리고 나 자신을 넘어 사회 공동체에 기여하고자 하는 넓은 마음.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여러분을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 단단하고 존경받는 존재로 만들어줄 핵심적인 가치들입니다. 스스로를 귀하게 여기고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타인을 존중하고 사회에 기여하는 삶을 살아갈 때 여러분은 진정으로 존경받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걱정하기보다는 스스로의 내면을 굳건히 다지고 올바른 행동을 실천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다른 사람들은 여러분을 함부로 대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이 보여준 삶의 지혜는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길을 갈 수 있는 굳건한 내면의 힘을 길러줄 것입니다. 그의 가르침을 통해 여러분의 삶이 더욱 풍요롭고 당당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